안녕. 안녕하세요. 누구예요? 소개해주세요.
오늘이요.
은호예요? <laughs> 은호예요? 은호 몇 살이에요?
내 다리에.
자, 손가락 이렇게 해보자. 4살이에요. 은호 무슨 은호예요?
아무리 오늘이에요.
은호 할머니 은호예요? <laughs> 은호는 전은호죠?
네.
오늘은 쉬는 날이에요.
아니.
엄마 머리 뗄 거예요. 이렇게. 머리 붙인 거 뗄 거야. 은호 엄마랑 같이 여기 있을 거야? 같이 찍을 거야?
아니.
아니야? 혼자 떼는 거는 끝판왕, 끝판왕. 급하게 머리를 떼느라 화장도 안 하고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준비물이 없어요.
네.
이거 핀셋하고 가위도 주방 가위예요.
네.
이걸로 머리를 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은호야 위험하니까 여기 앞에 앉아. 혼자 떼는 건 처음이라 얼만큼 자랐는지 보여줄까, 머리? 머리가 이 정도 자랐어요. 집에서 셀프로 떼시는 분들을 위해서 붙임머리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렇게 조그만한 똥이 있거든요. 이거를 가위로 잘라주면 돼요. 보면 이거 보이죠? 이거를 가위로
뻥.
좀 과감하게 잘라주면 오케이. 이렇게 고무줄이 잘리거든요. 이거를 왼쪽으로 돌려요. 내 기준 왼쪽으로. 그리고 이렇게 돌리면 한번 쪽 해주면 헉, 빠졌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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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빠졌어요, 오늘. 네, 빠졌어요. 이런 식으로 떼는 거예요. 엄마 머리 떼볼게, 은호야.
네,
얼마가 걸릴지는 모르겠어. 엄마 생각에는 2시간 걸릴 것 같아요. 지금 1시 24분. 시작해보겠습니다!
네!
나 위험해. 저리 가. 잘 안 뜯어진다. 왼쪽으로.
누가 가만히 안 둬 있을게요?
그래요. 가만히 좀 앉아있어요.
아니요?
저는 붙임머리를 하니까 푸는 게 쉬운데 이 고무줄 꼭지를 따는 게 일이네요.
네.
그게 일인 것 같아요, 은호씨.
네. 아들이 거미줄 예뻐요.
거미줄이 예쁘다고요?
네. 머리 이렇게 잡아줘요?
네.
엄마가 잡아주세요.
그건 엄마 머리예요.
아빠 따지면 오늘 좋겠다.
아빠 빨리 왔으면 좋겠다.
응.
30분 안에 왔으면 좋겠다.
응.
첫 번째 단 끝! 끝났어, 여기 끝났어. 벌써 끝났어.
이제 끝났다.
두 번째 단.
개미.
아니, 만지지 마, 만지지 마, 만지지 마.
띵.
아니, 아니, 만지지 마, 만지지 마. 아니, 아니, 오늘 만지면 안 돼. 엄마 뭐 하고 있잖아.
이거 갖고 가려고.
팔이 아픕니다. 이제 겨우 두 번째 단인데 팔이 아파요.
뭘 다 떨렸어?
아니, 아직 다 안 했어. 아직 멀었어.
따따따구마. 에이, 거미줄 너무 징그러워.
거미줄 아니야. 머리카락.
짜잔.
엄마 좋아하는 거 미용실이에요.
은우야, 머리카락이 엄청 많다.
뭘까?
여기 오지 마. 머리카락 엄청 많아. 잔머리 없이 피스만 잡는 게 중요해요.
네.
잔머리까지 잡아버리면 이거 가위질 할 때 내 머리까지 다 잘라버리니까.
네.
와, 머리 진짜 많이 길었어. 이거 내 머리래?
네.
이쪽 지금 다 뗐어. 이제 여기 뗄게요, 여기.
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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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
이렇게 떼는 것보다 제일 힘든 건 엉킨 거 푸는 거예요. 만약에 머리가 엉켜버렸다 하면은 그거 떼는 게 진짜 힘들고, 다행히도 오늘은 머리가 안 엉켜서 잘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문 닫지 마, 오늘 엄마가 불을 열어놨어.
안 돼. 치워도 안 돼.
응, 빨리.
단단 치워. 청소하게.
당장 치워! 청소하게! 엄마 청소할게. 문 열어줘, 오늘. 최대한 고개를 편한 쪽으로 돌려가지고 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 앉아. 매듭 엄청 짧게 돼 있어서 조금 이렇게 뜯으면은 풀리거든요. 근데 신랑이 뭐하냐고 문자 왔는데 답장해줘야겠다. 이거밖에 안 남았어. 다 뗐어. 와, 빨리 떼야지.
다 보이다 하고 있어요?
네, 거의 다 했어요.
거의 다 했어요?
네.
우와, 근데 너무 이제 깎아 먹어도 돼요?
네, 깎아주세요.
네.
안 떼진 게 하나둘씩 나옵니다. 가위가 안 될 땐 어떻게 하라고?
네.
손톱으로 뜯으라고. 오늘 엄마 다 뗐어!
다 뺐어?
엄마 혼자 다 뗐어!
응? 다 뺐어?
어, 다 했어. 우와, 다 했다!
예뻐? 예뻐?
어, 엄마 축하해 해줘.
엄마도 갈등이 축하해.
엄마 축하해.
다 뺐어?
응, 이제, 이제.
이제 갈다 먹어도 돼?
저 2시간 생각했거든요. 근데 지금 1시간 14분째예요. 한 피스라서 좀 빨리 뗀 것도 있고 제가 전문가라서 더 빨리 뗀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집에서 저같이 맨날 이것만 하는 사람이 아닌 분들은 떼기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처음이 어렵지 이렇게 처음 해보면은 금방 뗄 것 같긴 해요. 헉, 다 뗐습니다. 어떡해. 초토화됐어. 붙임머리 제거를 집에서 했는데 1시간 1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맨날 이걸 해서 그 정도 걸렸지만 붙임머리를 처음 해보시고 제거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좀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왕이면 샵에 가서 제거하시는 게 제일 좋고 어쩔 수 없는 상황에는 이렇게 한다라는 걸 보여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화장하고 예쁘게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